자, 이제 준결승 두 번째 경기입니다. 이제 결승에 먼저 노원 FS가 올라가 있는 상태. 이 두 팀 중에 승자가 그 노원 FS와의 승부를 펼칠 예정입니다. 이제는 우승팀의 주인공, 새로운 주인공이 나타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제 양팀의 준결승 경기 전반전 출발을 알렸습니다. 고양불스풋살클럽이 왼쪽, 경기 LBFS가 오른쪽 진영에서 경기를 펼칩니다. 노원을 상대로도 두 점차 패배가 있었죠. 길게 반대편 헤더 골! 김노엽이 먼저 엽니다. 이 문을 활짝 열면서 경기 LBFS가 결승으로 한 걸음을 내딛습니다. 스코어 1대0. 중앙 쪽 유승무 뚫어냈습니다. 슈팅 골! 유승무가 비수를 꽂습니다. 이렇게 고양이 골문을 활짝 열면서 이제 스코어는 2대0, 두 점 차로 간격을 벌리고 있는 경기 LBFS입니다. 전진 패스 김승현 이어받고 이민영 골! 경기 LBFS의 정신적 지주 이민영 선수의 득점이 터졌습니다. 많은 득점에 관여를 해줬었죠. 김승현 다시 한번 슈팅 골! 이용준도 득점을 올려줍니다. 또 살펴보고 왼쪽 이민영 골! 이민영의 멀티 득점 올라갑니다. 만들어가요 박정진. 짧게 줬고 최준호 반대편 골! 만회 득점이 터집니다. 최준호의 득점, 이렇게 넉점차 간격을 다시 좁히고 있습니다. 또 후반전을 조금 더 의욕을 더 갖고서 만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역시나 리그 때도 보여줬던 최준호의 득점 능력 오늘 이 대회에서도 터졌습니다. 스코어는 5대1 넉점 차가 됐고요. 하지만 여전히 좀 힘든 고양이기 때문에 길게 문희재 쪽으로 볼 살려냈습니다. 문희재 골! 문희재 득점! 자, 올라갈 수 있는데 오른쪽으로 열어놨습니다. 문희재 반대편 골! 김노엽의 득점이 터졌습니다. 아, 김노엽 선수 오늘 경기 멀티 득점. 스코어는 이제 더욱더 벌어지고 있는 7대1. 곧바로 압박하지만 김승현이 앞으로 밀어줍니다. 이민영 골! 해트트릭! 준결승에서 해트트릭! 결승으로 더욱더 가까워지고 있는 경기 LBFS입니다. 오람의 볼을 지키는 과정에서 이렇게 양팀의 준결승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한화생명 2022 FK컵 준결승 고양불스풋살클럽과 경기 LBFS의 경기 최종 스코어 8대1, 경기 LBFS가 7점 차 리드로 승리를 따내면서 이제 결승전에서 노원 FS와 맞붙게 됩니다.